인천항이 올해 컨테이너 물동량 300만 TEU를 역대 가장 빠른 시기에 달성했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11월 6일 기준 인천항 컨테이너 물동량이 300만 TEU를 넘어섰다고 7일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11월 17일보다 11일 앞당긴 것으로 2017년 이후 8년 연속 300만 TEU 처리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올해 내수 부진과 중동 분쟁에 따른 해상운임 변동성 증가, 중고차 물동량 감소 등 대내외 악재 속에서도 인천항의 수출입과 환적 물동량이 모두 고르게 증가했습니다. 수출의 경우 기계류, 잡화, 섬유, 플라스틱 고무류 분야 증가가 두드러졌으며, 수입의 경우 전자기기, 목재, 플라스틱 고무류, 잡화 등 분야가 증가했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올해 상해와 호치민 등 해외 사무소를 통한 포트세일즈로 사무용 가구, 파프리카, 전자상거래 등 신규 수출 물동량을 유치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이후 주춤했던 해외 마케팅도 중국, 베트남, 싱가포르는 물론 독일, 프랑스까지 확대해 인천항의 새로운 물류 환경을 적극 알렸습니다. 공사는 연말까지 컨테이너 운영사들과 협력해 선사화주 마케팅을 강화하는 등 올해 목표인 350만 TEU 달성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이경규 인천항만공사 사장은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과 내수 부진에도 선사, 포워딩, 컨테이너 운영사 등 항만 물류업계와 협력해 물동량을 늘릴 수 있었다며 내년 한중간 물동량과 항로 확대, 인도와 인도네시아 등 넥스트 차이나 지역과 마케팅 강화, 중부권역 화주 마케팅으로 안정적 물동량 증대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